솔로몬은 지혜의 대명사로 불릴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자신의 아들들에게 남긴 지혜의 말씀이 잠언인데, 이 말씀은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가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웠는지 주변 나라들의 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얼굴을 보기 위해 조공을 들고 솔로몬을 찾아오는 진풍경이 펼쳐지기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이런 솔로몬이 자식에게만큼은 꼭 남겨주려고 한 지혜가 담긴 이 잠언의 말씀들은 얼마나 귀한 것일까요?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를 위한 경매가 무려 1,900만 달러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한 끼 식사에 200억을 쓴다는 것이 너무나 바보스럽게 보입니다. 하지만 투자의 귀재를 만나 그로부터 세계 경제의 흐름을 알게 되고, 그래서 200억을 투자해서 수천억을 벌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어찌 200억이 아까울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하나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핏값으로 얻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들으라, 주의하라, 귀를 기울이라는 잠언의 말씀은 200억을 준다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이 세상 가장 값지고 소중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자녀들을 향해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할 때에 들으라는 단어는 신명기 6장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들으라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이 쉐마는 듣다, 귀를 기울이다, 따르다에서 순종하다는 의미로 확대되는 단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쉐마는 들은 것을 반드시 순종해야 한다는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듣고 순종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렇다면 어떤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야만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 가장 중요한 지혜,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단 하나의 지혜가 존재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마음을 다해 지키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어떠한 문제가 내 앞에 놓여 있든 내가 반드시 지켜야만 하고 붙잡아야만 하고 바라봐야만 하고 순종해야 하는 한 가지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마음을 다해 지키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